한 번만.
후드티부터 청바지까지 현재 오빠 룩으로 입고 와서.
뭔 소리야?
진짜 가관이다, 가관이야.
내가 세븐틴 목걸이 아니야?
가관이세요.
내가 세븐틴
알바냐고요. 난 그냥 목걸이지만.
한번 섞어드릴게요.
뭐야? 아! 그럼 설마 15에서 8 빼면 7인가? 7분 뒤에 나오는 거 아니야? 제발. 응, 너무 예뻐. <laughs> 어, 나온다. 아. 좀 나오기 힘들어 보이는데?
이거 혹시 우리 혈관 상태일 수도 있어.
꽉 막힌 내 혈관?
아, 나 너한테 줄 거 있는데 가방에 그거 있는 거.
뭔데?
아니, 별거 아니야. <laughs> 뭐냐면 바로 라포티스의 baggy pack과 몰라, 이게 제일 좋대, 사람들.
baggy pack이 뭐야? 아니, my dream 치고 너무 흐리답답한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걸 하늘이라 할 수 있나?
어.
가자.
어디가?
Ultimate.
어디로 가야 돼?
Ultimate. 그니까 케이크. 이게 할로윈 그 케이크인가 보다. 누구 먹으실 거죠?
현재 오빠 닮았다.
<laughs> 억지 드려.
아니, 그 아기 현대.
아, 그 아기 현대 사진. 제대로 뜨자.
저 죄송, 봉합 수술할게요. 상습범이네.
야, 왜? 영훈이 닮았어.
아, 근데 솔직히 영훈이 닮았는데.
어.
일어나. 일어나.
환자분, 정신 차리세요.
정신 차려보세요. 정신 차리세요.
개 뜬금없어. 개 뜬금없어. 주랑이.